자, 오늘은 또 어떤 유버지 똥콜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도 치열하게 똥콜과 싸우는 저 배달중독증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자, 현재 시각 오전 열한 시고요. 빠르게 신림으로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위치 신림역인데요. 집에서 신림역까지 빈차로 들어왔습니다. 웬만하면 오는 도중에 한 콜은 붙었었는데 오늘은 한 콜도 주지 않네요. 지금 봉천동 쪽이 콜량이 많다고 나오니까 봉천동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어, 드디어 첫 콜 들어왔습니다. 서울대 입구역 방향으로 가는 배달이네요. 수락하도록 할게요. 이번 콜은 배달거리 일 점 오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 짤타 멀티 배달이네요. 우리 쿠팡 첫 콜부터 이런 꿀콜을 주고 드디어 정신 차렸구나. 첫 번째 픽업지는 조리시간 오 분 남았네요. 김치찜이니까 금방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첫 번째 픽업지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어, 이 가게는 특이하게 한국 음식을 외국인이 요리를 하네요. 네, 수고하세요. 자, 첫 번째 음식 픽업 완료했고요. 다음 음식은 지금 조리가 완료가 돼 있으니까요. 빠르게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와, 근데 외국인이 김치찜 만드는 거 상당히 색다른데? 무슨 맛일지 되게 궁금하네요. 자, 버텍스 미국식 덮밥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네, 수고하세요. 자, 음식 두 개 픽업 완료했고요. 그러면 빠르게 전달하러 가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전달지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배달이요. 네, 맛있게 드세요. 어, 디콜 붙었습니다. 어, 이번엔 서울대네. 아, 서울대 한번 가야겠습니다.
아, 안 돼!
자, 외국인 손맛 김치찜 전달 완료했고요. 그럼 저는 빠르게 다음 전달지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원래 서울대 배달이 기숙사 배달이면은 그래도 좀 괜찮은데 지금처럼 이런 학과 건물이면은 약간 좀 배달하기 까다롭거든요. 그나마 이거는 입구에서 가까워서 좀 갈만하긴 한데 삼백 동 넘어가는 학과는 진짜 배달하기 헬이거든요. 삼백 동 이상이 걸리면은 서울대학교 견학하러 갔다고 생각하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씨에스타워 십일 층 이 건물인 것 같은데 입구가 저긴가? 어, 여기네요. 자, 다행히도 엘리베이터가 일 층에 있네요. 다음 픽업지는 두 개 다 조리가 완료가 돼 있네요. 그나마 이게 위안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점심 피크에 서울대학교 아주 스펙터클하구만. 가슴이 벅차오르는구나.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어, 이거 혹시 두 개 같이인가요? 아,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자, 항상 음식이 두 개가 붙어 있으면은요, 이 음식 두 개가 같이인지 꼭 물어보고 가져가야 됩니다. 안 물어보고 가져갔다가는 큰 낭패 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랄게요. 자, 이번 픽업지 봉천동 매운 떡볶이입니다. 이 가게도 은근히 주문량이 많은 가게인데요. 조리대기가 거의 없는 가게로 유명합니다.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오, 많이 쌓여있네. 에이치브이에스. 수고하세요.
자, 그럼 서울대학교로 가보자구. 자, 저기에 서울대학교를 상징하는 구조물이 보이십니까? 바로 여기가 관악구의 자랑 서울대학교입니다. 아주 스페셜한 똥콜이죠. 자, 첫 번째 전달지 오십팔 동 경영대학에 도착했습니다. 뛰어! 어, 경영대학은 처음인데, 자, 그럼 미로찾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달지가 육 층이거든요. 야, 근데 건물은 되게 깔끔하네. 엘리베이터 찾았다. 어, 다행히 일 층에 서 있네요. 아주 개꿀이구만. 뭐야, 사 층까지밖에 없네. 나머지 두 개 층은 걸어가야 되나 봅니다. 어, 사 층에 도착했는데요. 여기 계단으로 올라가야 되나 봅니다. 뭐야, 없는데? 막혔는데? 어떻게 된 거지? 건물 안쪽에 따로 또 계단이 있나 보다. 어, 저기 비상계단이 보이네요. 오씨, 뭐야, 이거 아닌데? 아씨, 큰일 났네. 저 아무래도 잘못 진입한 것 같습니다. 오십팔 동은 맞는데 아무래도 다른 곳에 또 출입구가 있나 봐요. 아, 이거 저번에 노량진 수산시장 갔을 때 생각나는데? 데자뷰인가? 건물이 너무 커가지고 찾는 게 빡셀 것 같은데요. 어, 저기 엘리베이터 있다. 아, 여기 엘리베이터 이용하는 건가 보네. 오, 여기 육 층 있다. 살았다, 살았어. 조금 헤매긴 했지만 그래도 제대로 찾아온 것 같습니다. 어, 신이시여, 성전을 도우소서. 아마 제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은 저의 이런 고통스러운 모습 즐거워하시겠죠? 어, 찾았다. 안녕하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여기는 고객 요청사항에 건물 입구가 따로 바깥에 있다고 하네요. 일단 서울대 바깥으로 나가야겠습니다. 여기인 것 같은데. 아, 뭐야, 여기 진입금지인데? 여기 아닌가 본데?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오늘 완전 폭탄 제대로 밟았는데? 이거 아무리 봐도 서울대학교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야, 계단이 높기도 하구나. 뛰어가자. 여기는 서관이라고? 뭐야, 잠겨있는데? 아, 나 잠겨있는데? 와, 못 찾겠다. 진짜 전화해야겠다. 네, 안녕하세요. 쿠팡이츠 배달기사인데요. 네, 입구를 못 찾겠어서요. 요청사항에는 뭐 유턴해가지고 올라오다 우측에 뭐 대학 입구가 있다고 적혀있더라고요. 근데 우측으로 가도 잘 모르겠어가지고요. 저 여기 백삼십칠 동 앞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 팔십일 동 생, 생명공학 연구동이거든요, 지금. 예. 네. 어... 쭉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네, 도착했습니다. 와, 진짜 헬이다. 저는 다시는 여기는 오지 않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멘탈 다 깨지네요. 이게 고객 요청사항에 서울대학교 동물병동이라고 적어 놓으셨으면은 한 번에 찾았거든요. 근데 엉뚱한 수의과 대학을 적어 놓으셔가지고 수의과 대학은 다른 건물이거든요. 이 건물이 아닙니다. 아, 진짜 힘드네요 오늘. 제 영상 보시는 분들도 본인이 배달 받을 곳이 좀 길 찾기가 어려운 곳이면요, 고객 요청사항에 남들이 봐도 꼭 알아볼 수 있도록 꼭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기만 알아볼 수 있게 적어 놓으면 배달기사 못 찾아가거든요. 꼭 제삼자가 봐도 알아볼 수 있도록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간곡하게요. 와, 미치워버리겠네. 와, 콜 들어왔는데 또 서울대학교 꽂네요. 심지어 이거 서울대학교 정문에 찍혀있는 건데 서울대 정문에 찍혀있는 건 백 퍼센트 삼백동입니다. 제일 구석탱이에요. 왜냐하면 서울대 정문에서 받는 사람은 없거든요. 거절하겠습니다. 이런 얌체 같은 인간이 다 있네. 삼백동으로 찍어놓으면 아무도 안 가니까 입구에다가 찍어놓는 꼼수 부리는 건데 저는 절대 당하지 않겠습니다. 바로 뒷콜 또 들어왔고요. 이번에는 극잘타 꿀콜이네요. 바로 수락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네. 네. 자, 안동장 픽업했고요. 다음은 셀라 베이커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셀라 베이커리는 봉천동 안에서는 효자 중에 효자콜인데 오늘 그 효자콜이 저에게 들어왔네요. 어이구, 우리 효자 새끼, 아빠가 용돈 좀 줄까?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수고하세요. 자, 셀라 베이커리도 픽업 완료했습니다. 자, 이번에 전달지가 거의 딱 붙어 있네요. 똥콜 한번 갔다 왔더니 살살 달래주나 봅니다. 하지만 그러기엔 난 너무 큰 상처를 받고 말았다구. 어, 이번 고객님은 도착하면 전화 달라고 하시는데요. 지금 전화 걸어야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쿠팡이츠 배달 기사인데요. 네, 지금 다 도착해서 연락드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고객님이 내려오신다고 하시네요. 네, 안녕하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자, 다음 전달지는 바로 뒤에 있어가지고 이거는 걸어서 전달하도록 할게요. 이거 완전 럭키 비키잖아. 바로 도착했쥬? 어, 바로 뒷콜 붙었네요. 아, 흑석으로 가는 거네요. 일단 수락하도록 할게요. 자, 셀라 베이커리까지 전달 완료했는데요. 다음 콜은 흑석동에 있는 아크로 리버하임이라고 콜 불모지 중에서도 아주 극콜 불모지 전달지입니다. 아, 오늘도 완전 똥콜 파티네요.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가야지. 똥콜을 빼려는 자, 그 무게를 견뎌라. 자, 이번 픽업지는 백년카츠입니다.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네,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수고하세요. 자, 음식 두 개 다 픽업 완료했고요. 그럼 저는 이 똥콜 투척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벨티, 벨티 하자, 벨티, 벨티. 자, 그럼 오늘의 하이라이트 흑석동 아크로 리버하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크로 리버하임에 진입했고요. 그나마 위안인 건 입구에서 멀지 않은 곳에 동이 있다는 거네요. 자, 아크로 리버하임까지 전달 완료했고요. 역시나 디콜은 붙지 않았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점심 피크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그럼 이따가 노역장 큐 앤 에이 시간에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눈물 젖은 똥콜에 고통받은 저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 밤 열두 시 십이 분이고요. 이 회차 콜 픽업하러 가는 중입니다. 자, 그럼 오늘도 코너 속의 코너 노역장 큐 앤 에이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떤 댓글이 달려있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와이더블유에이치 수고하세요. 자, 프레디버거 픽업했습니다. 자, 다음 픽업지 가기 전에 댓글 하나 읽어볼게요. 파파시아님께서 남기신 댓글인데요. 안녕하세요. 구동계 교환하셨는데 지금 타고 계신 바이크 키로수와 교환 내역 좀 알 수 있을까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네요. 어, 저도 정확하게 교환 내역까지는 잘 모르고요. 지금 바이크 키로수는 칠만 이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저는 구동계는 이만 킬로미터마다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댓글 한번 읽어볼게요. 마문 원정대님께서 남기신 댓글인데요. 형 너무 귀여워 아이시테루 라고 댓글 남겨주셨네요. 좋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럼 다음 댓글 한번 읽어볼게요. 이번에는 치코리타님께서 남기신 댓글인데요. 너무 재밌어서 꾸준히 챙겨보는 중이에요. 항상 알라하시고 돈 많이 버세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네요. 아이고, 꾸준히 챙겨보신다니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도 알라하면서 돈 많이 벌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쿠팡입니다. 이거 아니네. 어, 아직 음식이 나오지 않았네요. 그럼 조리대기 하는 김에 댓글 한번 읽어볼게요. 이번에는 깜부님께서 남기신 댓글인데요. 허리 안 아파 비법을 알려주세요. 내 허리 좀 살려주세요. 열심히 살려면 허리 안 아파 비법이 절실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셨네요. 어, 허리 안 아프는 비법은 제가 다음에 영상으로 따로 촬영을 할 예정이고요. 제가 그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날이 추워서 그런지 입이 얼어가지고 말이 잘 안 나오네요. 자, 그럼 다음 댓글 한번 읽어볼게요. 어, 이번에도 마문 원정대님께서 남기신 댓글인데요. 수고하세요. 형, 하루에 주행거리 몇 킬로미터 타시나요? 그리고 천 킬로미터마다 엔진오일 바꾸시나요? 라고 질문 남겨주셨네요. 어, 일단 저는 하루 주행거리는요, 어, 제가 체크는 해본 적은 없는데 이백 킬로미터 이상은 타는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제 엔진오일 교환 주기는 삼천 킬로미터마다 한 번씩 교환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출발하기 전에 댓글 하나 더 읽어볼게요. 에스와이 구 더블유님께서 남기신 댓글인데요. 퇴근할 때 집 가는 콜 잡고 가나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는데요. 어, 저는 따로 집에 가는 콜을 잡고 퇴근하지는 않고요. 그냥 시간 되면 그 자리에서 바로 퇴근합니다. 다음 콜 들어왔네요. 어, 서울대 기숙사로 가는 거네. 이거는 수락할게요. 자, 그럼 댓글 하나만 더 읽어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추풍낙엽님께서 남기신 댓글인데요. 중동님 혹시 강남 배달은 생각이 없나요? 라고 댓글 남겨주셨는데요. 어, 저도 예전에 강남에서 배달을 좀 해본 적이 있는데 어, 강남 교통 상황이 제 스타일이랑 안 맞아가지고 어, 강남에서는 배달을 할 생각이 지금은 없습니다. 저는 오히려 마포나 어, 송파구 이쪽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자, 이상으로 노역장 큐 앤 에이 여기서 마치고요. 그럼 전 배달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 새벽 한 시 팔 분이고요. 좀 전에 서울대학교에서 마지막 콜 수행하고 지금 집으로 퇴근하는 길입니다. 오늘은 오전 열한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운행해 보았고요. 지금 점심 피크 때 촬영했던 영상들이 아직 편집이 끝나지가 않아가지고 조금 일찍 퇴근하고 집에 가서 영상 편집을 좀 할 생각입니다. 오늘은 하루 종일 억까를 상당히 많이 당했던 날이었는데요. 이런 날은 멘탈이 많이 갈려서 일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럴 때 시간만 채우면 금액은 따라온다라는 마인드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배달은 멘탈 싸움이기 때문에 아무리 억까를 많이 당한다 하더라도 시간만 채우면 어떻게든 금액은 따라오게 돼 있거든요. 물론 지역에 따라 편차는 있겠지만 저는 이게 진리라고 생각하고 그런 마음가짐을 갖고 항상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원님들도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그럼 전 내일 천만원 찍기 챌린지 십육 일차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adiós.